자, 확인 체크. 자, 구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그랬어요. 그죠? 가우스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자, 극한, 좌극한, 우극한 따져주면 되죠. 음. 자, 여기다가 보자. 자, limit. 자, limit. 자, x가 마이너스 이로 가는데, 자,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자, x 플러스 이분의, 자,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은, 자, 영은 맞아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니까 영은 맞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조금 컸으니까 얘는 플러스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요, 분자에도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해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보다 뭐 좀 크긴 큰데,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영분의 음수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겁니다. 동의하시죠? 자, 요번에, 자, 우극한값 구해봤으니까 좌극한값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로 갈 때, 자, x 플러스 이분의, 자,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얘도 집어넣어주면요, 극한값 대입해서 풀어주면 되죠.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영은 영인데 마이너스 이보다 좀 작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죠? 마이너스 사보다 좀 작긴 작은데 하여튼 마이너스 사는 맞아요. 음수는 맞아요. 자, 이 마이너스, 자, 올라가 버리면은, 자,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됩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자, 얘는 영분의 플러스 사, 즉 영분의 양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영분의 양수는, 자, 우리 기억하라 그랬죠. 얘도 역시, 자, 얘는 플러스 무한대가 돼요. 자, 그래서 좌극한하고, 자, 어, 요게 좌극한이죠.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같지가 않죠. 자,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같을 때 한해서 극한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좌극한, 우극한이 틀리기 때문에, 자, 갈로 일 번의 정답은, 어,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 예. 자, 그냥 뭐 존재하지 않는다 적을게요. 자, 존재하지 않는다가, 예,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죠. 좌극한, 우극한이 같을 때 한해서 극한이 존재하는 거거든, 그지? 음. 자, 갈로 이 번 또 한번 봅시다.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니까 영의 절대값이니까 영분의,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니까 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얘도 영분의 영꼴, 자, 영분의 영꼴 얘 부정영으로 나오네, 그지? 자, 그리고 우리가 절대값이 나오면은 무조건 뭐 해야 돼? 벗겨야 돼. 자, 절대값은 무조건 벗기시라고요. 자, 좌극한 우극한 지금부터 따져봅시다. 자, limit, 자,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갈 때, 자, 절대값 x 플러스 일 분의, 자, 요거 바로 인수분해 버릴까요? 이엑스 x로 가고요. 일, 일, 이쪽에 플러스, 이쪽에 마이너스 주시면 되죠. 자, 이엑스 마이너스 x 더해주면은 플러스 x 맞습니다. 자, 요래 한번 적어주고 요래 한번 적어주니까 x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절대값 무조건 보, 그 절대값 벗기라 그랬죠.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영은 맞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크니까요. 얘는 영 플러스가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 예. 자, 얘가 영보다 조금 크니까 얘가 양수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양수가 되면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자, 절대값 벗으면서 그대로 나와주면 된다 했죠. 자, 얘가 양수니까 x 플러스 일분의 자, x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될 겁니다. 자, 영분의 영 꼴이니까 자, 얘 약분하시고요. 대입이었죠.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이 돼요. 자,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가 맞아요. 자, 그지만 우리가 답을 적을 때는 약속을 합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안 적기로 해요. 최종적인 얘만 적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자, 우극한값 구했으니까 요번에 좌극한값 한번 구해봅시다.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자, 얘가 절대값 x 플러스 일분의 자, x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죠? 자, 절대값은 벗겨야 되니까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음. 자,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세요. 영은 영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좀 작아요. 그러니까 영보다 좀 작겠죠. 결국 얘가 음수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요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분자는 그대로 가십시다. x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해요. 자, 그럼 영분의 영 꼴이었으니까 얘 약분하고 대입이었죠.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어 주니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돼요? 플러스 되죠. 그래서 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얘는 자, 우극한은 마이너스 삼이고 좌극한은 삼이 됩니다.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은 틀리죠. 그래서 얘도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가 답이 되겠네요. 존재하지 않는다. 예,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네요. 그죠? 예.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갈로 삼 번 볼게요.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갑니다. 그러면은 우극한이라고 바로 좋네요. 그죠? 자, 여러분들 가우스 기억나세요? 자, 가우스 이 점 사는 얼마예요? 그러니까 가우스 이 점 사라 하는 거는 이하고 삼 사이에 요 사이에 이 점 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얘보다 크지 않은 아래쪽에서 자, 최대 정수니까 이가 되겠죠. 어, 얘가 이가 되는 거예요. 자, 가우스 삼 점 만약에 오는요? 자, 이게 삼이에요. 그죠? 예. 자, 가우스 그러면은 오는요? 예, 그냥 오가 됩니다. 그냥 정수니까요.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오는요? 자, 학생들 요거에서 많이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하는데 틀리는데, 자, 얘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요. 마이너스 삼이죠. 한번 보세요. 가우스의 정의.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면은 마이너스 이 점 오는 한 요쯤에 있을 거 아니에요. 얘보다 크지 않은 아래쪽에서의 최대의 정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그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러니까 양수일 때는 자, 그냥 온다는 느낌으로 가면 되지만 음수일 때는요. 자, 요걸 하나 키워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요. 그런 느낌으로 가셔야 된다는 얘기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가우스 마이너스 사 점 일. 이거 얼마 돼요? 마이너스 오다 이래 가시면 되죠. 가우스 마이너스 육은요. 마이너스 육이라고 가시면 되죠. 정수니까요. 그죠? 이미 정수가 돼버렸으니까. 자, 그러면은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어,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갈 때, 자, 그러면 요거 대입 한번 해봅시다. 대입해 보주면요. 자, 분모는 뭐 돼요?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영은 영인데 영보다 좀 큰 쪽에서 조금 크죠? 플러스 영이라는 얘기죠. 예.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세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자, 우리 수익, 헷갈리면 수직선 한번 나타내 볼게요. 여기가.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해주면은 영은 맞아요. 영은 맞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크죠? 그러니까 여기란 얘기죠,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크니까요. 이해되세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에서 영은 맞는데 영보다 조금 플러스니까 영보다 조금 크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가우스니까요. 얘보다 크지 않은 아래쪽에서의 최대의 정수니까요. 누구 되는 겁니까? 영 돼요. 이때는요. 딱 영을 의미하는 거죠. 얘는 영보다 조금 큰 영을 의미하는 거고 얘는 딱 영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얘를 보고 부정영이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부정영이 아니에요. 자, 우리 부정영은 자, 영분의 영꼴이라고 얘기하는데 둘 다 영으로 가까이 가는 영이에요. 예전에는 이런 영을 갖다가 무한소라는 말을 썼거든. 영으로 가까이 가는 이런 영들을 무한소라는 말을 썼는데 지금은 이런 무한소라는 말은 쓰지는 않고, 자, 영, 얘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 영이지만, 자, 얘는 영보다 크지 않은 아래쪽에 최대 정수니까 얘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 영이 아니고 딱 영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런 거 얼마였어요? 사분의 영은 얼마예요? 영이죠. 분모가 딱 영이면요, 우리가 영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분모가 딱 영이니까 얘는 영이다. 요렇게 처리하시면은 얘가 극한값이 됩니다. 네, 우극한값이 되는 거죠. 자, 구 번, 자, 삼 번 요거 좀 많이 헷갈렸을 텐데, 자, 요렇게 처리하시면은, 자, 됩니다. 자, 십 번 한번 볼게요. 에프엑스가 x가 일보다 크나 같은 범위에서는 이 그래프를 그리고요. x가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이 그래프를 그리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볼게요. 자, 자, 여기를 일이라고 볼게. 여기가 x축이 있다고 보세요. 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는 오른쪽을 얘기하는 거죠. 이 오른쪽에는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얘기고요. x가 일보다 작은 범위, 이 왼쪽의 범위에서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는 그래프를 그려주라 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이때 일에서 어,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 극한값이 존재한대. 자, 극한값이 존재하라는 얘기는 뭐야? 좌극한 limit x가 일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 어, 우극한이네요. 자, 우극한하고요. limit x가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에프엑스, 좌극한하고 같을 때 한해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자, 결국 문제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라는 얘기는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같아지게 하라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면요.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 되죠. 얘는 보자. 일 차 함수잖아요. 그죠? 일 차 함수는 예, 차수가 있는 함수를 다항함수라고 얘기하고요. 다항함수는 그냥 대입만 해주면 돼요. 자, 여기다 일 대입해 주니까요. 자, 그러면은 얘는 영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좌극한값. 자, 좌극한값 일에서의 좌극한값이니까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라는 뜻이고, 그때 그래프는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k가 되고, 자, 얘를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요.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k 값은 일이다 라고 이렇게 처리하시면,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